자, 시작합니다. 아, 요거 깨면 호라이즌 하냐고요? 호라이즌 갔어요. 갔어. 미국 갔어. 호라이즌 미국 갔습니다. 이렇게 감. 안 팔아요. 품절됐어. 온라인에서 살려고 했는데, 아, 이제 생각났다. 저거 취소되고 나서 그 기프티콘? 이모티콘을 새로 등록을 안 했구나. 군다 간다.
아, 그리고 어제 데스는 대부분이 다 그거예요. 걔 누구냐? 무희. 무희가 22die 중에서 15die. 그 다음에 로스릭 돌다가도 좀 죽었고. 자, 어디로 가느냐? 아, 오늘 지금 잠깐 자다 일어나갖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거예요. 뭐 하루 이틀 얘기도 아니지만. 자, 이제 감시자. 아, 그래도 이제 무희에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 원래라면 예전이었으면 진짜 원거리 무기 아니고서는 못 깼을 텐데 지금은 어째 어째 깼으니까. 야, 이걸로 원일 패면 쩔겠다. 시작하자마자 원일한테 달려가갖고 이 돌진기 한 방 먹이면은 팔찌 한 번 깨질 것 같아. 아, 오늘 3일절인데 뭔가 다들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재밌게 즐기는 날은 아니지만. 아, 졸려. 와, 한방이야. 아, 풀강이지? 네, 오늘은 변태 플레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아주 노멀, 그것도 날아다니는 플레이입니다. 아, 체력 왜 이렇게 떨어진 상태냐? 지금 뭐했지? 내가 뭐 맞는 짓 했나? 가스 속으로 돌진이요? 그럴 리가 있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멍청하진 않아요. 아오! 자, 나의 돌진을 받아라! 이 잡것들을 감히 어디서. 원일 다리요? 왜 원일 다리요? 별것도 아니구만. 아, 쿠크리 뒤에 박혔어. 어? 아닌데 어떻게 하면은 정면에 뒀는데 뒤에 칼이 박히지? 아니, 어떻게. 얘는 사실 어? 왜 자살 안 하냐? 이거 패치 안 됐을 텐데?
아야, 불본도 하죠. 그냥 다만 오늘이 불본이 아닐 뿐이야. 안돼, 안돼. 지금 화투볼도 안 찍고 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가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내가 왠지 이길 것 같아. 원래는 얘가 좀 세갖고 제가 항상 피해 다니는 녀석이었는데 오케이. 이거 NPC 상대할 때 무적이네요. MP가 남아있으면은 질 수가 없어. 아, 인왕은 오늘 아마 공략 끝날 겁니다. 아, 촬영은 자막 넣으려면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걸릴라나? 자, 이제 가도왕 간닐. 근데 제가 어떻게 연기의 특대검을 갖고 있죠? 생각해보면? 조리 주운 거예요? 자, 에스트 한 명 빨고. 자, 팔 맞을 시간이에요. 아, 안 깨졌어. 와, 이거 안 깨지네? 일단 이쪽부터 깨고 보자. 이럴수가. 아, 왜 안 깨져 이거 한 방에. 내 무기를 몇 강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역시 패왕. 컨셉 플레이하면서 얘한테 죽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단하다 진짜.
원일이 요매 선조라는 찌라시가 있더라고요. 뭐 다른 건 다 됐고 그냥 얘네는 노답이야. 원일은 정말 노답이에요. 아, 뭐 죽을 수가 있어야지. 요즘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거나 그래서 한국 시청자가 갑자기 많이 커졌다거나. 아우. 아, 안돼. 전략상 후퇴. 후퇴, 후퇴. 아, 이거 돌진기 한 방 제대로 먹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원일이요? 원일은 뭐 노답이죠. 걔네는. 아, 원일은 진짜 닥소 1, 2, 3를 포함해서 가장 노답인 보스가 아닐까 합니다. 머리 터져라! 그냥 때리는 게 낫네요. 돌진기는 포기하자, 얘한테. 법왕의 우왕. 우왕좌왕. 3인귀요? 3인귀보다는 원일이 더 약하죠. 발끈 아니야, 격이 달라. 개인적으로는 3인귀는 갑자기 좀 순간 잘못돼갖고 그 미사일 같은 거 연속으로 맞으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원일은 아니에요. 3인귀는 운이 나쁘면은 분신을 바로바로 소환하는데 원일은 운이 나빠도 해골 패턴 먼저 하는 거는 한 1%나 될까? 아니야. 원일은 진짜 아니야. 다른 애들은 인정할 수 있지만 원일은 아닙니다. 원일은 정말 아니야.
안개의 골로 갈 수 있는데 그 방법을 알고 나서를 얘기하는 거죠. 알고 나서. 방법을 아니, 아, 시리스 안 만나고 가네. 대사를 안 했네. 돌아가자. 팔란의 성채에서 그것도 안 구해왔구나. 일단 팔란의 성채로 갑시다. 해골 패턴 50% 올라가면은, 그러면은 진짜 패왕 될걸요? 근데 그건 걔가 패왕인 게 아니라 해골들이 센 거잖아. 마치 초등학생 싸움에 고등학생을 불러온 듯한 느낌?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원일이 센 게 아니잖아요. 그거 솔직히 노답이긴 합니다. 해골 패턴은 솔직히 너무 그래. 솔직히 해골이 계속 소환된다는 느낌으로 가면 전 제대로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시야도 제대로 확보가 안 되는데 잘못 싸우면은 미친듯이 그 해골들이 덤벼대고, 거기다가 피하다가 잘못하면은 틱데미지 맞고 갈 테고. 물론 그런 리는 없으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제 와서 프롬이 그걸 패치하겠어? 아니지. 부하가 강하니까 두목이 센 거면은 이해를 하는데, 이건 흡사, 무슨 느낌이라고 생각해야 되지 그건? 마땅한 비유가 생각이 안 나네요. 어쨌든 아니야. 목소리 이상하다고요? 자다 일어나서 그래. 자다 일어났어. 지금 한 6시부터 자다가,
I blessing. I bless.
6시 반부터 잤구나.
I doubt blessing.
헐, 야 왜? 어? 야, 안 돼.
I bless. I doubt we've much to gain from fraternization. Blessing of the moon upon your journey.
으아, 죽일까? 아, 쟤 안 건네줬구나. 나 왜 이래.
A.
헷갈린 듯.
Ashen oak wood.
아, 나 얘한테 주는 줄 알았어 지금.
Ashen one. Be sure.
I bless.
아, 이거 아니라니까. 아, 죽일 뻔했어. 지금 제가 운이 좋았네요. 제가 위험했네. 잠깐 헷갈렸을 뿐이야.
Hello again. I have. I. If blessing. If.
보통 도와주는 건 난데 말이지.
Welcome. Very well then.
자, 레벨업. 아, 근력 좀 26,700원.
Farewell, Ashen me.
아, 호라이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Ah.
그렇게까지 인기가 있을 그거였나? 와, 설마 원일이 주교들보다 싸다고?
Ashen one.
말도 안 돼. 야, 그래도 얘는, 아니, 제가 지금 게임 내에서 약한 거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게임 내에서 약한 건 그건 그냥 밸런스가 좀 살짝 잘못 맞았겠지. 근데 얘네는 야, 심지어 패왕 타이틀까지 달고 있잖아. 설마. 아, 이거 아우, yes.
Ah, how.
아, 검은 뱀, 그 검은 쓰레기. 아, 개 노답이네 이거.
Ashen.
아,
Welcome. Very well then.
이해가 안 돼요. 왜지?
Farewell, Ashen One. May the flame.
아, FP도 찍어야 되는데. 오, 이해가 안 돼. 검은 뱀은, 아, 제가 말하는 쓰레기는 어디까지나 PVE 기준이죠. 저는 항상 말할 때 다 PVE 기준입니다. 회차로는 정말 좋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께 강추합니다. 원일한테 죽은 거요? 원일한테 그때 죽은 거 보신 거? 어? 원일한테 죽은 거? 여기 왜 없냐? 소환 사인? 시리스 이벤트 했잖아. 왜 없어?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
제발. 아, 그래? 언제 죽었지? 화투풀 찍었잖아요. 저 앞에 있는 거. 찍고 나서 왔지. 의아니. 한번 이용한 다음에 다시 찍어야 되나? 그럴 리가 없는데? 이루실신의 화투뿔이 찍혀있으면은 조건이 달성되는 걸로 아는데 왜지? 원일한테 언제 죽었죠? 동영상이 제대로 안 날라가는 경우도 있긴 해요. 가끔 그냥 링크 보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가끔. 자객의 시간이다. 아, 여기가 거기가 좀 많지? 아, 요번에는 아머의 검 치이 와도 괜찮은 망자 상태 아닌데? 장작의 왕 상태가 맞는데 왜 안 나타나지? 뭘 잘못했을까? 자, 대화했지. 어? 왜지? 파리스의 궁이 없으면 안 뜬다고요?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사장 한 번 더요. 아니, 음묘의 반지를 얻어야 되는데 음묘의 반지는 시리스 죽인다고 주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파리스랑 시리스 말장난인가? 지금 시리스가 사라졌어. 다시 한번 가보자. 뼈조각 집혔나? 보통 원래 게임 종료하면은 되거든요. 게임 종료했다가 다시 나타나면. 아, 그래서 호라이즌 해보신 분 있나요? 호라이즌? 그거 파크라이 느낌이 좀 심하게 난다는데, 물론 파크라이는 좀 더 잘 정돈된 파크라이?
침입해도 되냐고요? 아, 패링 방패만 안 끼고 오면 됩니다. 재밌어요? 나중에 언젠가 해야지. 어차피 공략할 것도 아니니까 그냥 그러려니 싶네. 너도 돌진기구나. 나도 돌진기인데. 이게 안 넘어진다? 자, 시리스는 아무것도 안 했고. 와, 뒤늦게 막타 넣으려는 이 욕심. 하여튼 인성이 그렇지 뭐.
Thank you for your kind assistance. Blessing of the moon upon your journey.
닥치고 보상이나 내놔라. 아, 세스타스도 들고 오지 마요. 다단이 트는 말에다가 생각나네요. 아, 그러네? 비슷하다. 걔랑 이거랑 비슷하잖아, 이거. 마레다가 딱 이거였어. 마레다가 이걸로 꿀을 빨았구나. 왠지 피하기가 힘들더라. 패링되는 것만 안 갖고 침입을 해도 됩니다. 패링되는 것만 아니면 돼. 잠깐 이루시를 먼저 가야 되나, 그을린 호수를 먼저 가는 게 낫겠죠? 마레다 컨셉. 마레다 방패 못 쓰죠? 창은 무슨 그냥 기사 그런 돌격창 같은 거 쓰고.
If you require help.
그게 3에도 다 있나? 됐다. 최종 세팅. 가드왕 간닐. 아, 그레이트 랜스. 아, 중형방패는 패링 인정해 줄게요. 중형방패로 당하는 스킬이라면, 중형방패로 패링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어차피 내가 지게 돼 있거든. 결론이 뻔해. 그럼 차라리 쿨하게 인정을 한 다음에 지는 게 낫겠지? 시리스를 왜 죽여요? 얻을 거 얻었다고. 와, 진짜 사람도 아니다. 얻을 거 얻었다고 죽인대. 사람이 할 발언이 아니구나. 어쩜 저렇게 잔인한 사람이 있을까. 자, 배틀!
자, 너도 오렴. 너희가 다같이 덤벼야지 이길 수 있는 상대란다. 아, 야, 다같이 덤벼야 된다니까. 아이, 멍청한 것들. 과연? 살아난 놈들 포위를 하고 죽이면 할만하다니까? 다 죽었어? 아이고. 자, 가라 미미가. 일단 붙어. 어! 반격이 시작된다. 근데 죽었다. 반격 실패. 역시 해골들한테 체력이 많이 깎이면은 대부분 지더라고요. 마지막 돌격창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끝내주지. 잠깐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위험했다. 잡기였으면 죽었을지도 몰라. Mimic이 데미지는 센데 보통 mimic이랑 demon이랑 붙으면은 mimic은 사전 동작이 너무 커갖고 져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저거라서 살았네. 나중에 mimic으로 이루실 감옥 거인을 잡아보라고요? 이루실 감옥 거인 mimic. 어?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아마 엔딩 봅니다. 왜냐면 DLC도 저쪽은 이미 끝났고 남은 거 묘지기 하나. 아마 한 3시간이면 끝날 것 같거든요. 어제 좀 많이 걸렸던 건 역시 무희 때문이지, 무희. 그래? 저는 무조건 mimic이 지던데. 아, 망했다 이거. 안돼. No.
저는 보통 mimic이 져요. 왜냐면은 mimic이 자꾸 점프 발차기 같은 거 하려다가 demon한테 살짝씩 맞고 cancel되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됩니다. 끝나고 뭐 할 거냐고요? 뭘 할까? 뭘 하지? 일단 메시지 꺼주고요. 이럴 때 셀카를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카사스의 모래벌레와 한 컷. 나는 오늘도 사냥을 한다. 그래요? 저는 mimic이 이긴 거는 제가 어그로 끌어줘서 이긴 거밖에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demon이 저쪽으로 그 어그로가 끌려 있으면은 mimic이 그때 뒤통수를 갈겨서 이기는 식으로 하는데, 아, 언틸 던은 선물 받은 게 아니라 그거 그 PSN 무료 그것 때문에 사실 PSN을 긁은 거니까 그건 선물이 아니라 사실 42,000원으로 언틸 던을 산 거지. 이겼다.